편히 쉬시게. 네, 잠든 그대를
장관 마님에게 손끝이라도 대려는 자가 있다면
편히 쉬시게.
가엾고 슬픈 아이들이군. 그저 애도를 표할 수밖에.
이 또한 지식이 되도록.
편히 쉬시게.
가엾고 슬픈 아이들이군. 그저 애도를 표할 수밖에.
무지를 열어젖히라.
가엾고 슬픈 아이들이군. 그저 애도를 표할 수밖에.
어두운 무지를 열어젖히라.
편히 쉬시게.
가엾고 슬픈 아이들이군. 그저 애도를 표할 수밖에.
편히 쉬시게. 편히 쉬시게. 편히 쉬시게.
가엾고 슬픈 아이들이군. 그저 애도를 표할 수밖에.
편히 쉬시게.
목을 내놓고 있도록.
네, 잠든 그대를 기릴 테니.